성전을 깨끗게 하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오늘 새벽에 잠깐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성전을 깨끗게 하신 예수님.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성전을 깨끗게 하신 예수님. 예, 성전 청결 사건, 소위 성전 정화 사건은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행하신 두 번째 일인데요. 둘째 날. 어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예루살렘 그 입성, 이것은 이 그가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이 공생애 최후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것은 그가 공적인 이스라엘 왕, 구원자이심을 세상 만방에 선포하는 그런 상징적 행위라고 했는데, 성전에 올라가셔서 하신 이 중요한 일이 뭔가 우리가 한 주간 동안 그걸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두 번째 날에 바로 이 성전 정화 사건이 나오는데요. 이, 이것도 역시 소위 메시아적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쳤다고 그랬죠. 원컨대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그야말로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예수 그리스도를 환영하는, 왕으로 환영하는 그런 그 놀라운 탄성이 있었죠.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면 바로 이 이스라엘 왕, 즉 왕이 될 줄 알았다는 말이에요. 실제로 예수님은 이스라엘 왕으로 오셨죠. 겸손한 나귀, 나귀 새끼를 탄 것은 그가 겸손의 왕으로 또 평화의 왕으로 오셨음을 상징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 종려나무는 승리를 상징하는데 바로 구속을 성취하시고 승리하실 이스라엘 왕임을 이 다 보여주신 것인데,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놀랍게도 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 가지고 왕궁으로 들어가시지 않고 성전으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아마 이 환영하는 군중들이 대단히 실망했을 것 같아요. 왕으로 오셨으면 당연히 왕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성전으로 들어간 것이죠. 이것은 성경을 이루기 위한 것인데요. 자, 말라기 삼 장 일 절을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앞에 말라기 제삼 장 일 절, 오늘 특새니까 또 찾아서 같이 한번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서 제삼 장 일 절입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언약의 사자, 약속의 사자는 이만희가 아니고 바로 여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어, 보라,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라고 예언한 대로 그대로 성취한 거예요. 바른 성경 번역에는 너희가 찾는 주가 돌연히 자기 성전으로 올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후 이제 실망한 군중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 환영했던 사람들이 그야말로 살인자들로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성전에 딱 들어가 보니까 가관이 아니었단 말. 하나님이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에 들어가 보니까 여기 보니까 뭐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의 상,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 아무튼 비둘기 팔고 돈 바꾸고 매매하는 자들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이게 뭐 성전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말 그대로 성전, 거룩한 전당인데 말이죠. 그야말로 그 거룩과는 상관이 없는 속된 강도의 속을, 강도의 굴혈로 어, 만드신 것입니다. 의미심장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쫓아낸 거예요. 내쫓았다. 오늘 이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마음껏 예배드리지 못하고 내 쫓김을 당한 것은 굉장히 의미심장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 코로나가 단순한 사회적, 자연적인 재앙과 현상이 아니고 자기 백성들이 타락하고 거룩한 성전을 멸시하고 속화시켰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쫓은 거예요. 온전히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우리는 이것을 직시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 매매하는 사람들, 교회는 그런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 해 목회를 하다 보니까 많은 신자들 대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교회 오는 목적들이 참 수도 없이 다양한 그런 부류들을 많이 봅니다. 그들의 이 목적, 자신의 이 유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에 등록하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 그런 건 경험했어요. 그러나 그건 진정으로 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가 아니죠. 예수님이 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예수님 원하는 이 교회는, 성전은 기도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전당이요, 또 말씀이 선포되는 그런 이 거룩한 전당이란 말. 근데 여기에 매매하고 뭐 비둘기 파는 사람들, 그 다음에 환전상, 돈 바꾸는 사람들로 가득 찬, 그야말로 물질주의, 의식주의, 세속주의, 교권주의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교회가. 이게 참 이 성전의 주인 되신 우리 주님이 보실 때 얼마나 기가 막혔는가, 기가 막혔겠냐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소위 메시아적 행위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다 의자를 뒤엎고 환전상들 다 뒤엎고 매매하는 사람들 다 내쫓은 거예요. 오늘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교회들이 다 말세가 돼서 타락됐기 때문에 예배당 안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게 다 내쫓은 거예요. 밖에서라도 좀 회개하라고, 온라인 예배 드리면서라도 좀 회개하라고. 상당히 의미심장한 말씀이죠. 너희가 성전인 것과 동시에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줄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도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겉으로는 뭐 거룩한 척 예배당에 앉아있지만 속에는 온통 물질주의, 세속주의, 육신주의, 자기중심주의, 이기주의로 가득 차가지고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한 이런 시대를 만난 거예요. 남 탓하는 거 아닙니다. 내 자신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들이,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악독하냐는 말이에요. 우리 주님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다 우리를 내치는 거예요. 코로나를 보내서 전부 교회에 온전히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고 세상에 이 손가락질을 당하게 만들고, 그야말로 역사 이래 이렇게 교회가 세상에 짓밟히고 지탄을 받는 시대가 또 있었을까 할 정도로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교회들은 많고 화려한 예배당들은 이 마찰로를 이루지만, 그러나 정작 하나님이 보실 때는 순전한 신앙으로 하나님을 섬긴 사람들이 적기 때문에 하나님 이런 놀라운 무서운 징계를 내려서 내쫓은 거예요. 내쫓았다는 말 우리가 좀 심각하게 받아들일 것 같아요. 내쫓은 거예요. 이십 퍼센트만 들어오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십 퍼센트. 여러분들 숫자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아니 온 교우들이 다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될 공간이고 기도해야 할 그런 장소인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들어오게 만드는 거. 아예 대면 예배조차도 꺼리지 않습니까? 마치 유다 백성들이 범죄하고 저 바빌로니아에 포로 잡혀가가지고 먼 이국에서 본국에 불타버린 성전을 그리워한 것처럼 오늘 시대가 그런 시대가 된 것이 분명하단 말이에요. 적어도 우리 교회만이라도 근본 이 고난주간에 통렬하게 회개하고 일단 이 예배당 안에 이 거룩하지 못한 언어, 행위, 삶 이런 것들 다 청산하고 거룩한 성전이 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개인적으로 우리 자신이 성전이라고 했으니까 겉으로는 뭐 직분을 가지고 뭐 거창하게 호명하지만 속에는 이게 세속적인 사람, 세상 사람보다 더 육신적이고 정욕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거, 얼마나 이 개탄스러울 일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남 탓이 아니고 바로 나 자신인 줄 알고 이 고난주간에 철저히 회개하고 이 성전에서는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기도하는 장소고 예배하는 장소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장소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거룩함을 다시 회복하는 복된 고난절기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인의 활동과 일도 다 거룩해야 합니다. 교회는 이 이익 집단이 아니죠. 소위 non-profit organization, 즉 비영리 조직이요. 미국에 가니까 교회에서는 잠도 못 자게 했더라고. Non-residential building이라는, 거주하지 못하는, 여기서는 예배만 드리라는 거예요. 그게 아주 철두철미해요.
우리가 일 년이면 이 교회 청소 당번을 오 개조로 짜가지고 조장도 세워놓고 그 일 년이면 한 몇 번 하지 않습니다. 토요일로 하신 분들은, 마지막 주 하신 분들은 네 번 정도밖에 안 하고 별로 하지 않는데도 자기 담당인데도 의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몇 사람이 가지고 얼마나 진이 빠지죠. 교회는 작지만은 그래도 한두 사람이 하려면 진이 빠진다고. 자기 이름이 버젓이 있는데도 의식도 감각도 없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타락이죠. 자기 예배드리는 것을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는 아주 지극히 작은 이 표시임에도 불구하고 성전 정결케 하는 일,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일에 둔감하다는 것은 문제 있는 거예요. 요새 우리 교회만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문제더라고. 제가 아는 어떤 교회는 아예 예배당 청소를 용역을 맡겨가지고 퍼져하게 부교역자들도 있고 사찰도 있고 교인들도 많은데 자기가 예배드리는 공간 하나 자기 손을 깨끗하게 하지 못하고 돈 주고 용역꾼을 사서 교회 청소를 하고 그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리는 게 마음이 편할까? 뭐 예배당이나 뭐 한 수만 명이 모이는 공간이라면 또 문제는 달라질 수 있겠죠. 아무튼 우리가 모든 면을 회개해야 돼. 구역장에 직분을 줬는데도 일 년이 가도 전화 한 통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문제죠. 뭐 그렇지 않는 부지런한 구역장님들도 계시지만 전혀 본이 안 돼. 교인이 어렵다 해도 어렵다고 말을 해줘도 찾아가지도 않아요. 구역장님. 누구라고 말하면 참 부끄러운 일이기 때문에 말하지는 못하지만 우리 모두가 다 이 성전이 얼마나 어지러워지고 더러워지고 자기중심, 세상 중심, 물질 중심으로 기울어졌는지 우리가 이 고난주간이라도 좀 철저하게 쓸어서 회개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 앞에 개인 성전도 정결하게 할 뿐만 아니라 이 공동체가 모여서 드리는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예배당도 우리가 깨끗게 하는 그런 계기가 돼야 할 것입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조용히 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눈물 짓고 기도하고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뜻대로 살도록 결단하는 이 거룩한 장소, 주님을 만나는 장소. 우리는 구약시대 모세 시대 광야에서 지은 그 성막을 어, 다른 표현으로 회막, The Tent of Meeting, 미팅의 장막이라고도 부릅니다. 여기는 우리 이 죄 많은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그야말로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고 최고 거룩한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걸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은 이유가 바로 그거죠. 물론 신약시대 예배당이 성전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전대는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곳이므로 우리는 성전이라고도 부르죠. 또 예배당에 있는 모든 가구들을 일반 가구라고 말하지 않고 성전의 가구, 성구라고 말합니다. 뭐 하는 일이 거룩하고 또 거기서 예배드리는 모든 무리들이 다 거룩하기 때문에 성도라고 어, 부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영혼 구원하는 일이란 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예배당 안에서 장사하고 있으니 기가 막히지 않겠습니까? 십팔 절에 볼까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교권자들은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책망과 교훈을 듣고 마음이 강팍해서 오히려 회개하기는커녕 예수님을 이 죽이려고 꾀하는 거예요. 놀라운 아이러니죠. 왜 이 환전상이 예배당 안에 있었을까? 돈 받고 온 사람. 당시에 이 세상에서 쓰는 돈은 데나리온이라고 했죠. 거기에는 시저, 가이사의 화상이 있기 때문에 이 속된 돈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겠는가. 그래서 소위 성전에서만 사용하는 세겔이라고 하는 돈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좋은 일이죠. 그것까지는 충분히 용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 데나리온을 세겔로 바꿔주면서 소위 환전상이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그 수수료를 받는 이 환전상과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들과 결탁이 돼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이 타락했냐면, 또 소나 양이나 그 다음에 기타 제물, 비둘기 같은 거, 이런 것도 분명히 성경에는 자기 분량에 맞게 자기 집에서 가져와서 드리게, 드릴 수도 있고, 또 먼 지방에 있는 사람은 돈으로 바꿔가지고 이 시장에서 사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데, 특별하게 구별해서 거룩하게 기른 그 짐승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기뻐한다고 하면서 그걸 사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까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문제는 폭리를 취하는 거죠. 거기서 정당한 소 한 마리에 뭐 백만 원이면 백만 원만 받아야 되는데 백십만 원을 받아가지고 그 십만 원은 in my pocket, 주머니에 자기 넣는 거예요. 자기 아마 오만 원 받고 지도자를 오만 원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죽했으면 다 환전상 의자를 다 뒤집어 엎었겠냐는 말. 오죽했으면 코란을 보내가지고 예배당에 모이지를 못하겠겠냐는 말. 누가 하신 걸까? 미국에서는 그 계약서에 반드시 불가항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천재지변이 일어날 때는 이 계약은 보류하는 것으로, 없는 것으로 하자. 그 천재지변을 영어 번역으로 God's Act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행위다. 코로나는 하나님의 행위예요. 예배 못 드리게 이십 퍼센트만 들어가게 지금은 그래도 긍휼을 베푸신 것이죠. 다행히 지금 온라인이 가능하니까 이게 그래도 온라인으로도 예배를 드릴 수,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예배 못 드리는 거예요. 예배당 안에서 흩어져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전에 성전에서 예배드린 걸 그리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뭘 회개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회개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어제 배운 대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그것이 참여하는 것이 되겠죠. 교회를 위해서 받는 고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 받는 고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이 일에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걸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죠. 이런 거룩한 결단을 하는 복된 고난주간 기도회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 이 새벽에도 단잠을 깨어주시고 주의 전에 달려나와 아버지 하나님 부활주일 앞두고 이 거룩한 고난주간 한 주간을 자신을 성찰하며 한 주간을 보낼 수 있도록 특별 새벽기도 인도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성전의 주인이신 주님이 보실 때 참으로 강도의 소굴과 같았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 시대에 우리 교회는 과연 어떠한지, 아니 우리의 심령의 제단은 어떠한지 우리 자신들이 너무나 잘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다 모이지 못하게 내쫓은 줄 알고 통렬하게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 마음에 맞는 거룩한 제단 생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